자, 게임에 돌아왔습니다. 상대는 이천십구 년, 이천이십일 년, 이천이십이 년 이렇게 세 번의 씨알엘에서 이십 승한 경험이 있고요. 굉장히 오래된 올드 유저입니다. 자, 감전 확인했고요. 상대 광부는 전치사로 막아주도록 하겠습니다. 광부의 발키리면 요즘 유행하는 광벌의 도끼맨 발키리 채용하는 덱 같습니다. 상성이 좀 불리하거든요. 일단 반대쪽 가드 빼줬습니다. 상대 감전 발키리 빠졌으니 똑같이 가드나 대포 내도록 유도하는 겁니다. 지금은 반대 벌룬을 생각해서 일드보다는 화살을 써주는 게 좋습니다. 이 영상에서는 상대가 발키리 뒤에 벌룬을 같이 보냈지만요. 일드로 수비해줍니다. 한 대 맞아줘도 좋아요. 역공 갈 생각이니까요. 몽크 엘골 붙여주면서 역공 갑니다. 아까 가드가 안 빠졌다면 상대가 대포를 깔고 가드를 왼쪽에 배치해 몽크의 이동 경로를 바꾼 후 대포의 타겟팅이 엘골에 끌리게 할 수 있었을 텐데 아까 가드가 빠진 관계로 대포가 몽크를 볼 수밖에 없었습니다. 그러면 스킬로 도끼맨이랑 대포 반사해주고 스킬이 끝날 때쯤 도끼맨을 토네이도로 반대 진영으로 보내버립니다. 이러면 상대는 더 이상 엘릭서가 없고 게임이 터졌습니다. 만약 아까 벌룬 한 대를 안 맞기 위해서 토네이도를 썼더라면 이런 상황이 안 나왔겠죠? 이렇게 나무엘골은 언제 맞아줘야 하고 언제 공격을 쏟아부어야 할지 그 타이밍을 아는 게 정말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. 상대 광부 위치 좋았지만 이제 저희는 수비만 하면 돼서 전혀 부담이 없고요. 진일드와 도끼맨으로 잘 막아줍니다. 여기서 제가 왜 그랬는지 모르겠는데 너무 신이 나서 공격을 들어가 버렸거든요. 근데 사실은 원래는 이렇게 공격을 들어가면 안 됩니다. 그냥 뒤에서 화살 순환 돌리거나 가드 패 풀어주면서 공중 유닛들 다시 순환 돌리는 게 제일 중요합니다. 왼쪽은 이제 진도끼맨이랑 토네이도 이용해서 아주 맛있게 수비해주고요. 오른쪽 라인도 그냥 진도끼한테 맞아주는 게 아니라 가운데에 놔서 둘러싸기로 진도끼 자르고 발키리 자르면 됐었는데 괜히 쫄아가지고 제가 저런 플레이 했는데요. 왼쪽 들어올 줄 알고 이제 왼쪽 디딜 했는데 눈 뜨고 보니까 오른쪽이 똑같더라고요, 타워피가. 그래서 솔직히 여기서 질 수도 있겠다 싶었습니다. 뭐 어찌저찌 토네이도와 뭐 엘골로 버티기 하면서 결국 타워 지켜냈고요. 이제 원래는 이렇게 쉽게 이기는 매치가 아닌데 초반에 제가 슈퍼 플레이를 함으로써 결국 이길 수 있었던 매치인 것 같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